네, 이제 마지막 마무리이면서 사실은 아주 중요한 부분이 남아있어요. 바로, 어, 꼬리 부분에서 예레미야를 얘기해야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어, 오 번 꼬리 부분 유다 멸망 복습하고 유다 멸망 이후 스토리 얘기입니다. 아까, 어, 전투 얘기를 한번 쭉 했는데 잘 기억하고 계시죠, 여러분? 어, 네, 이렇게 네 번의 전투가 있었던 거 기억을 하실 겁니다. 음, 잠깐. 네. 어, 갈그미스 전투가 두 번 있었는데 두 번째 전투는, 어, 느부갓네살의 일 차 침공, 그리고 계속해서 두 번 더 있었고요. 그런 이야기입니다. 한번 쭉 잠깐만 돌아볼게요. 어, 일 차 갈그미스 전투, 갈그미스라는 요충지에서 전투가 일어납니다. 어, 바벨론의 나보폴라살과 이집트의 바로느고가 그쪽으로 모여서, 어, 갈그미스 전투가 비씨 육공, 육공구 예, 있게 되죠. 그 전투 때 그 우리가 지금 관심 갖고 있는 다섯 왕 중에 어, 요시야 왕이 죽게 돼요. 그래서 이 전투는 어떻게 끝낸다고요? 무승부로 끝나서 다시 각각의 나라로 돌아갑니다. 어, 전쟁하고 위에서 전쟁하는 동안에 왕이 없으니까 여호아하스라는 왕을 세워놨는데 바로느고가 내려오면서 야, 누가 너더러 왕하랬어 하면서 여호아하스를 잡아가요. 네, 이집트로. 그리고 세워놓은 왕이 여호야김입니다. 여호야김은 이제 이집트가 세워놨으니까 눈치를 좀 봐야 되겠죠. 어, 이집트 편을 좀 들고 잘 해야 되겠고, 그러다가 어, 바벨론에서 오호, 이 유다 땅의 여호야김이 이집트하고 짝짝꿍인 거예요. 그래서 음, 바벨론에 아까 맨 처음에 첫 번째 갈그미스 전투에 했었던, 어, 그 바벨론에는 누가 왔었죠? 네, 나보폴라살이 왔었는데 이번에는 그 아들 느부갓네살이 올라옵니다. 이 차 갈그미스 전투라고도 하고 또 첫 번째 느부갓네살의 예루살렘 침공이라고도 합니다. 그때, 어, 올라오 두 번째 전투 전에 이 여호야김은 그만 사라지고 말아요. 어떻게? 특공대를 보내서, 음, 이제 처치를 하게 된다 하는 거죠. 어, 두 번째 전투 느부갓네살과 바로느고의 전투 때는 네, 누가 이긴다 그랬죠? 느부갓네살이 이겨요. 그래서, 어, 바로, 어, 이집트의 바로느고는 자기 나라로 이렇게 쫓겨가게 되고요. 그리고 느부갓네살은 여기 갈그미스 전투에서 여기까지 예루살렘 성까지 쳐 내려옵니다. 그때 이 차 갈그미스 전투 때 누구를 포로로 잡아가느냐? 다니엘을 일 차 때 데려가게 돼요. 바벨론으로 이제 다니엘이 가게 되는 그 순간입니다.
어, 아까 여호야김이 말을 안 들어서 이때에 어, 연합군들, 다른 나라 연합군들 포 보내가지고 처형을 한다 그랬죠. 그래서 없어집니다. 그때의 무대 A 예루살렘에는 누가 있었느냐? 예레미야가 있었고, 우리는 이 바벨론의 다니엘 있는 것을 뭐라 그런다고요? 무대 B로 이제 생각하기로 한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같은 시기에 예루살렘과 바벨론의 두 개, 두 쪽에 이렇게 중요한 선지자가 활동을 하게 돼요. 여호야김은 이쪽 저쪽 눈치를 보기 시작합니다. 네. 아이고, 뭐 본인도 그렇지만 파가 있을 거 아니에요. 정치하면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이 늘 이쪽 저쪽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어, 바벨론 편을 들어라. 아니다. 이집트 편을 들어야 한다. 그래서 바벨론에서 연합군을 보내서 어, 여호야김을 처치를 하고 맙니다. 그래서 어, 국민들은 여호야긴이라는 어린 왕을 일단 앉혀놔요. 어? 그랬더니 바벨론이 이건 또 뭐야? 하면서 다시 이 차로 침공을 하게 됩니다. 느부갓네살이 다시 어, 예루살렘으로 침공을 하게 돼요. 이때 이 차 침공 때 누구를 데려가요? 포로로 에스겔이라는 선지자, 그리고 어린 여호야긴 왕, 그리고 어머니 다 데리고 갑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다가는 누구를 세워놔요? 시드기야를 세워놓는 거죠. 시드기야 왕 또한 바벨론이 세워놨지만 음, 바벨론 눈치도 봤다가 또 거기 있는 사람들이 아니다. 친이집트파 사람들은요, 이집트 눈치 보라고 또 계속 그러잖아요. 이래야 좋을지 저래야 좋을지. 그러니까 국민들도 이 시드기야 왕하고 별로 사이가 좋지 않고 뭐 음모며 폭동이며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납니다. 완전히 그 망하기 전에 그 나라에서 있을 수 있는 그런 얘기들 어, 짐작하시잖아요. 그런 일들이 예, 일어납니다. 이때 그 조국에 있는 예레미야는 계속 이야기를 하죠. 바벨론 쪽 이야기를 들어야 된다. 내가 예언을 받았는데 우리가 어, 이렇게 하나님 나라를 무시하고 살았으니까 벌을 받아서 포로가 되기는 된다. 바벨론의 포로가 된다. 그래서 다 끌려가지만 칠십 년만 있으면 우리는 어, 회복이 될 수가 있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믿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결국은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은 세 번째로 침공을 하면서 결국은 어, 남유다가 완전히 멸망해버리는 그런 순간이 오게 됩니다. 시드기야 왕은 이 세 번째 침공에서 음, 네, 아주 처참하게 목숨을 잃게 되고요. 어, 그 바벨론에 이제 쫓기다가 처음에는 그, 어, 막 쫓겨가다가 아들이 죽는 걸 보게 되죠. 그 눈앞에서 아들이 죽고 시드기야 왕은 두 눈이 뽑혀서 그렇게 처형을 당했고요. 어, 그래서 이제 완전히 망하고 난 다음에 그때 그 바벨론의 장수였던 사람이 느부사라단이라는 그 신하가 있었는데 이 느부사라단이 바, 이 예루살렘 쪽을 이제 정리하는 그런 임무를 맡았어요. 전쟁에 패해서 이제 폐허가 된 나라들을 이제 정리를 하기 위해서 남은 거죠. 말하자면 임시 정부를 세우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그쪽에다 이제 총독을 하나 세워놔요. 우리도 그 조선시대 역사 끝에 보면은 그런 현대사의 총독 뭐 이런 이야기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달랴라는 총독을 이제 세워놓는 거죠. 이 사람은 그러면 어느 쪽 친 누구파? 그달랴는 친바벨론파의 이제 총독을 하나 세워놓고 이제 거길 통치를 하게 되겠죠. 뭐 남은 사람이래봐야 정말 그 뭐 힘없는 사람들, 또 거기 경작하기 위해서 남은 뭐 농민들, 또 아픈 사람들, 장애인들, 뭐 이런 사람들만 남아있는 폐허가 된 망한 나라의 그 어, 나머지였다는 거죠. 음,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거기는 이제 예루살렘 성이 무너져 버리고 다 말았으니까 미스바라는 데다가 이제 수도로 이렇게 그달랴가 통치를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그달랴도 살해당하고 말아요. 누구에 의해서 살해당했냐면 이스마엘이라는 사람한테 살해를 당했어요. 누구, 어느 팔까요? 그러면 이 사람은, 이스마엘은? 네, 그렇죠. 어, 저쪽, 저 이집트 파의 사람이었겠죠. 그래서 바벨론 파의 총독을 이제 살해를 하고 또 어, 무서우니까 이 이스마엘은 암몬 쪽으로 막 도망을 치고 그러면서 그 예루살렘 쪽에 요나단이라는 사람이 이제 등장을 해서 어, 잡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예레미야더러 차라리 바벨론으로 가라 이렇게 권하는 사람도 있지만 예레미야는 남아서 이렇게 어, 처참하게 폐허가 된 나라지만 내가 조국을 여기서 지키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나중에는 그 이집트로 가는 그 망명인들과 함께 그 사람들을 케어하기 위해서 같이 이집트로 가기도 하고 그런 과정에서 참 얼마나 슬펐겠어요. 네. 너무 슬프지 않았겠어요? 그래서 뭐 이스라엘 그 저 예레미야에서도 그 슬픈 내용이 다 나오긴 하지만 특히 예레미야 애가를 통해서 그 조국을 바라보는 눈으로 정말 가슴 깊이 그 피맺히는 눈물을 흘리면서 예레미야 애가를 짓기도 했습니다. 이 예레미야서가요 너무너무 중요한데 이 참 이상한 책이에요. <laughs> 이상하다고 말해야 좋을 게 이제 무슨 말이냐 하면은 어 뭐라 그래야 될까?
이게 한 가지 예언만 쭉 있는 게 아니라 예언도 있고 또 역사도 들어있고, 네. 아까 그 열왕기 상하처럼 이렇게 뭐 역사가 쭉 진행되는 이야기 있는 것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안에 예언도 막 이제 어떻게 된다, 심판하시나 또 회복시켜 주신다, 심판하시나 구원하신다 이런 얘기도 다 들어있지만 그 안에 또 어, 그때그때 진행되는 그 역사의 이벤트들도 그대로 막 기록을 한 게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열왕기 상하를 우리가 공부를 했지만 그때 나오는 역사적인 사실이 없는 부분이, 거기에는 나오지 않는 부분이 이 예레미야에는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 유다까지 다 망하고 난 다음에 무슨 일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포로시대 때까지 어떤 일로 이렇게 연결이 되는지를 알려면 이 예레미야서에 나오는 그 역사 부분을 우리가 읽어야지만 그때 얘기를 분명하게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문제는 이 예레미야가 완전 뒤죽박죽. 네. 어디가 어떻게 된 건지, 그러니까 말하자면 어, 이렇게 계시를 받으면 그때 설교하고 또 무슨 계시를 받으면 그때 또 얘기하고 쓰고, 아마 그래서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뭘로 그런 걸 알 수 있냐면 우리가 이제 왕의 순서를 분명하게 그때 기억하느라고 요시야, 여호아하스, 여호야김, 여호야킨, 시드기야 이렇게 외웠잖아요. 그런데 어떤 때는 뭐 시드기야 왕 얘기했다가 갑자기 또 옛날에 뭐 여호야김 얘기했다가 뭐 요시야 왕 때 얘기했다가 이렇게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분도 계실 텐데 그 구약 내비게이션에 보면은 이 그 순서가 아주 잘 정리가 되어 있어요. 시간 순으로 정리가 된 것이 있어요. 그래서 어, 이게 있으신 분께서는 어디를 보시느냐 하면은 일단은 음, 어, 구약 내비게이션 이백육십일 페이지, 구약 내비게이션 이백육십일 페이지를 보면은 예레미야 끼워 읽기라는 부분이 나오고요. 거기에 서론 이렇게 나옵니다. 거기에 그동안 제가 이렇게 어, 이야기했던 이런 부분을 여러분이 다시 한번 반복하면서 이거 쭉 읽어보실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 예레미야가 워낙 큰 산이기 때문에 이걸 정복하려면 하고 시험, 심호흡을 한번 하고 시작을 해야 된다 이런 거죠. 어, 이 예레미야서도 앞에 우리가 공부했던 이사야라든가 뭐 다니엘이나 에스겔 같이 대선지서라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분량도 많고 어, 내용도 뭐 엄청나고 그래서 대선지서가 있어, 대선지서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 무대 B에서 바벨론에서 다니엘 에스겔 활동할 때 이 예레미야는 어디서 했다 그랬죠? 네, 본토 자기 조국에서 무대 A 예루살렘에서 활동을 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복잡한 이유는 예언도 있지만 역사도 있기 때문이다. 또 한 가지 복잡한 이유는 시간 순서대로 되어 있지 않다. 막 중구난방 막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여기에 보면은 그 순서대로 순서대로 한번 정리를 해놓은 게 있습니다. 구약읽기 내비게이션의 이백육십팔 페이지, 이백육십팔 페이지를 보면 역사 순서에 의한 예레미야에서 본문 재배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네. 예를 들면 이제 요시야 왕 때 처음에 요시야 왕 때의 이야기는 어디 어디다 이렇게 되어 있고, 여호아하스 왕 때는 어, 어느 말씀에 있다? 여호야김 때, 여호야긴 때, 시드기야 왕, 그리고 멸망한 이후에 임시정부 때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 요시야 왕 때는 예레미야 일 장부터 육 장, 육 장까지, 그리고 십일 장에서 십이 장까지, 그리고 그 예루살렘 성전에서 설교한 거는 칠 장에서 십 장까지 이렇게 있다. 그게 이제 요시야 왕 때 이야기고요. 그리고 이제 여호아하스, 그때는 잠깐이기는 하지만 삼 개월밖에 있지 않았으니까 예레미야 이십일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이 장 십구 절까지 잠깐 있고요. 그 다음에 여호야김 때는 아주 복잡했던 때니까 또 이야기가 굉장히 많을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어, 예레미야 이십육, 또 다시 그때 이제 설교들은 십사 장에서 이십 장까지 또 어, 앞쪽에서 또 나오고요. 그 다음에 또 뒤로 가가지고 삼십오 장에 또 그, 어, 여호야김 왕의 초기 때 이야기가 이제 막 나와요. 그리고 이어서 예레미야 삼십육 장, 삼십이 장, 또 끝에 사십오 장 이런 부분에서 여호야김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다시 또, 어, 여호야긴 왕으로 시간은 흘러갔는데 그때 그때 배경으로 나타난 예언들이 이제 막 나옵니다. 그런데 이때는 굉장히 일찍부터 예언을 받았기 때문에요. 어디에 나오냐면 예레미야 십삼 장부터 등장해요. 뭐 그리고 이십삼 장, 이십사 장 어, 이런 곳에서 여호야긴 왕에 대한 그런 예언들이 나타납니다. 음, 이 열여덟 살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이제 왕위에 엉겹결에 된 여호야긴도 삼 개월 동안 왕위에 있다가 누구한테? 바벨론으로 잡혀가게 되죠. 어, 그때 한 만 명? 만 명 이상 잡혀, 함께 잡혀갔다 그래요. 그러니까 뭐 포로로 잡혀갈 때 그 모습이 어, 정말 정말 가슴을 찢어놓는 것 같지 않습니까? 그 어린 왕이 갑자기 왕위에 앉았는데 왕과 어머니와 또 그, 어, 똑똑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 다 잡혀서 만 명이 이렇게 그냥 행렬을 이루어가지고 바벨론으로 다 잡혀간 거죠. 마지막, 마지막 왕 시드기야 때의 그 상황에도 이제 예언들이 막 나옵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삼십, 삼십일 장. 여기에 이제 그 이후에 그 예언들이 막 나와요. 또 초기 예언 쪽에는 거꾸로 돌아가서 예레미야 이십칠 장, 그리고 저쪽 뒤에 사십구 장 여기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시드기야 한 사 년 정도 때의 이야기는 예레미야 이십팔 장에 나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어, 그때가 이제 시드기야 왕 때라 그러면은 이제 남방 유다도 아직 멸망하지 않았을 때였잖아요. 그런데 놀랍게도 어, 예레미야는 무엇을 예언하느냐면 나중에 바벨론도 결국 멸망한다 하는 예언을 합니다. 우리 지금 공부하고 있는 구과의 제목이 뭐예요? 내가 예언하는데 너희는 결국 앗수르 바벨론에게 망한다 하는 얘기잖아요. 앗수르 바벨론에게 망하는데 나중에 바벨론까지도 망한다는 예언을 합니다. 그게 이제 어디에 나오냐면 거의 막 뒤쪽에 예레미야 오십 장, 오십일 장 그런 쪽에 나와요. 예. 바벨론에 대한 예언까지 그렇게 합니다. 아, 그리고 나서 이제 남유다가 완전히 멸망을 하고 임시 정부 때의 이야기가 어디에 나오느냐. 이때는 이제 역사가 흘러가는 이야기들이 나오겠죠. 예레미야 삼십구 장 그리고 오십이 장에 그 예루살렘, 예루살렘 멸망 이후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그 실제 역사는 아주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는 부분이 예레미야 사십 장부터 사십사 장까지. 네. 어, 예레미야가 예루살렘 멸망 이후의 실제 역사를 사십 장부터 사십사 장까지 아주 정확하게 기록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어, 시간이 넉넉하면 우리가 같이 보고 있으면은 막 찾아보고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또 여러분들이, 어, 이 동영상 강의니까 잠깐 스탑하면서 그 받아 쓴 것으로 찾아가면서 읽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백삼십오 페이지, 여러분 워크북에 백삼십오 페이지를 보시겠어요? 오늘 여기를 같이 보면서, 어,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어, 창세기 십일 장과 십이 장 사이에는 그랜드 캐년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렇게, 이렇게 완전히 뚝 떨어진, 그리고 거기가 viewpoint 지점이다. 그래서 그 완전히 그 갈라진 지점에서 보면 이쪽은 창세기 어, 십일 장까지의 이야기, 그러니까 창조로부터 세계사까지의 이야기. 이쪽을 보니까 십이 장부터 새로운 이야기가 완전히 딴 그 그랜드 캐년의 다른 피스가 시작이 된다 그랬잖아요. 내 나라 이스라엘을 시작하는 것. 거기가 바로 이렇게 꼭대기에서 봐야 하는 viewpoint 지점이라 그랬어요. 힘 있는 자 니므롯 바벨의 왕이 있었어요. 그리고 어, 곧이어서 창세기 십이 장에는 하나님이 세우는 나라 아브라함 얘기가 시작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양쪽의 스토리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시작한 스토리가 여기서 일단락 종결이 됐습니다. 그렇게 시작했던 그 나라가 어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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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결국은 남방 유다까지도 완전히 어, 정말 그림자도 없어지는 그런 데까지가 바로 오늘 이 순간인 거죠. 음, 굉장히 <laughs> 슬픈 그 상황이에요. 일단락 종결이 됐는데요. 북방 이스라엘은 세상 나라 앗수르에게 망했잖아요. 그리고 남방 유다도 세상 나라 신흥 바벨론에 망했습니다. 근데 이 앗수르나 바벨론이나 전부 다 그 세상 세계사가 시작이 됐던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그 지역이었던 것이었었어요. 결국 세상 나라에 의해서 망한 거였어요. 참으로 슬픈 이야기예요. 우리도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슬프셨을까요? 내 나라 이스라엘을 세우겠다 하고 정말 야심차게 시작을 하셨는데 이렇게만 하면 돼. 다윗처럼만 하면 돼. 내가 모델을 세워놨어. 내 마음에 합한 자야. 그렇게 다윗처럼 하라고 그랬는데 그 길로 안 가고 여로보암의 길로 갔다가 아합의 길로 갔다가 결국은 망한다 망한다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결국은 망하고 말았잖아요. 하나님 나라의 존재의 의의가 무엇이었을까요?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나와 있습니다. 너로 인하여 복을 받게 하겠다. 너로 인하여 모든 민족이 복을 받는 것이 내 소망이다. 그 복이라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것이 복이라는 거죠. 이 사실을 끝까지 징 박듯이 박아놓고 흘러가 보자. 그때 얘기한 거 여러분 기억하시죠? 그런데 세상 나라가 하나님 나라를 멸망시키는 것으로 끝이 났습니다. 결국은 하나님 나라가 세상 나라한테 졌습니다. 망했습니다. 그럼 하나님 나라는 사라지는 것일까요? 망했으니 끝인가요? 왜 하나님 나라가 망해요? 하나님이 시작하신 나라였잖아요. 바로 이런 상황에 떡 자리 잡고 있는 사람이 바로 예레미야입니다.
예루살렘 본토 무대 A에서, 무대 A에서 이 예레미야의 무대를 붙들고 있어야만 포로들이 가 있는 무대 B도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의 이 무대 A, 예레미야가 그 무섭고 황폐해진 데서 꽉 자리를 잡고 있잖아요. 거기에서 무대 A에서 예레미야가 붙잡고 있어요. 이거를 확실하게 있어야지만, 우리가 붙들고 있어야지만 포로들이 가 있는 무대 B도 보인다, 이런 얘기입니다. 바벨론이죠. 여기는 무대 B는. 어, 예레미야가 예루살렘에서 외치는 말은 간단합니다. 아합의 길, 바알과 아세라 섬기면 망한다. 앞에서 우리 엘리야의 예언 들었었잖아요. 똑같아요. 똑같은 메시지예요. 자, 이런 상황에서 성경의 다음 이야기는 도대체 뭘까요? 이런 질문을 품고 다음 시간을 기다려 보도록 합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어, 우리가 다음 시간에 또 조금 예레미야 공부 조금 더 하고요. 무대 B에 있는 다니엘, 에스겔 이야기를 또 할 거예요. 그래서 어, 십 과를 잠깐 이렇게 한번 펼쳐보시겠어요? 백삼십칠 페이지 우리가 다음에 공부할 십 과인데요. 자, 그렇다고 어, 아이고. <laughs> 네, 이거는 이제 우리가 이제 공부했었던 거고, 음, 끝났거든요. <laughs> 그래서 어, 십 과의 제목 한 번만 읽고 오늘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고 너 바벨론 으스대지 마라. 너도 결국은 망한다. 아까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 예레미야가 음, 자기 그 예레미야 서를 쓰면서 바벨론이 망한다는 것까지도 예상을 하고 예언을 했었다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그 예레미야 읽는 부분은요, 그 이제, 어, 제가 아까 말씀은 다섯 군데 다 드렸습니다. 다섯 개 왕의 그 순서대로 이렇게 잘 정리해 놓은, 재배치해 놓은 예레미야서 얘기가 있는데, 어, 요시야까지만 읽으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여호야긴, 여호야김, 아, 아 죄송합니다. 어, 요시야까지 읽고요. 그 다음에 어, 여호아하스, 여호야김, 여호야긴, 그리고 시드기야 쪽에 나오는 그 예레미야 이야기는 다음 십 과에서 또 조금 얘기하면서 공부할 기회가 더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긴 시간 정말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처음부터 시작된 그 하나님 나라 메시지 끝까지 갑니다. 계시록까지 갈 거니까요. 절대로 놓치지 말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너로 인하여 모든 민족이 복을 받는 것, 그리고 그 복이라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것, 그리고 가인과 셋 계열은 섞이면 안 된다. 가인 나라 이방 종교들 섞이지 말고 셋 계열의 그 계열대로 계속 명맥을 이어져 가야 된다. 다윗 왕이 붙잡고 있는 그 깃발, 다윗이 모델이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이기 때문에 다윗의 길로 따라가면은 성공인데 그렇지 않은 다른 길로 갔을 때는 멸망이다 하는 것. 너무나 간단하지만 이 처음부터 끝까지 이어져 나가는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마음에도 오늘도 성령님이 터치하셔서 정말 이 성경에서 주장하고 있는 중요한 메시지 잃지 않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